골든패키지권의 주요 상품인 가방에서 발생한 버그로 인해 한 유저의 아이템이 모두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유저 서화 씨는 평소처럼 가방을 사용하며 특수 치장 선택권, 티타늄 곡괭이, 한정판 오토바이 교환권 등의 고가 아이템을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방이 갑자기 열리지 않는 현상이 발생했고, 시청을 통해 문제 해결을 요청한 후 다시 가방을 열었을 때 보관했던 모든 아이템이 사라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해당 가방은 과거에도 여러 차례 버그가 보고된 바 있으며 특정 지역에서 가방이 열리지 않는 문제가 대표적이었습니다. 이번 사건도 이와 같은 버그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서화 씨는 이번 문제는 유저의 실수가 아니라 운영 과정에서 발생한 오류라고 생각한다며 강하게 지적했습니다. 또한 가방이 잠길 수 있다는 공지도 없었고, 잠긴 후 다시 열릴 때 아이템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경고도 없었다며 황당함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서화 씨가 아이템을 보관하고 있었다는 증빙 자료가 없을 경우 복구가 어려울 전망입니다. 서화 씨는 저와 같은 피해자가 다시 발생하지 않기를 바란다며 운영진이 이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해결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DBS 조수빈입니다.